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계약갱신 요구권의 행사기간은 애초 계약 포함 10년을 넘지 못한다. 10개로 암기하시고, 권리금 보호규정은 6월에서 종료시까지 6건으로 암기하십시오. 즉 10개는 총 6건으로 되어 있다로 암기하시고, 상임법 적용 대상 보증금액은 969에 5437로 보증금 9억 초과 시에도 임대차가 예외적으로 적용되는 경우로는 증권계 대표로 암기하시고, 첫 번째, 차임 및 보증금의 증감 청구, 두 번째, 권리금 보호규정. 여기서 권리금 계약이란 임대인은 계약기간이 끝나기 6개월부터 종료 사이에 다음에 해당하는 행위를 함으로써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 하여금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하여서는 아니 된다. 첫째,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권리금을 요구하거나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권리금을 수수하는 행위. 둘째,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현저히 고액인 보증금이나 차임을 요구하는 행위. 셋째, 그 밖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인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와의 임대차 계약을 거절하는 행위를 말하고, 권리금 계약 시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는 경우로는 첫째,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보증금을 지급할 자력이 없는 경우, 둘째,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의무를 위반할 우려가 있거나 임대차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셋째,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을 1년 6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은 경우, 넷째, 임대인이 선택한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한 경우가 해당됩니다. 세 번째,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이란 임대인은 임차인이 계약기간 만료 6월에서 1월 사이에 계약갱신 요구에 대해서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이를 거절하지 못한다. 단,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는 경우로는 3기 차임 연체 시 서로 협의하여 상당한 보상이 있는 경우, 임차인의 중대한 과실이 있는 경우, 임차인에게 철거, 재건축 계획 등 구체적으로 고지한 경우, 그 밖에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한 경우, 임대차가 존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이며, 네 번째는 대항력, 다섯 번째는 표준계약서 작성이 있습니다. 즉, 증권계 대표는 보증금 9억 초과 시에도 예외적으로 적용되는 규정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묵시적 갱신은 임대인은 6월에서 1월 사이에, 임차인은 없으며, 단 계약갱신 요구권은 행사기간은 임차인은 6월에서 1월 사이이며 권리금 방해는 없고 임대인은 6월에서 종료 시까지 가능합니다. 소액 보증금 중 최우선 변제액은 반드시 환산금액으로 하며 서울특별시는 6,500에 2,200만원, 6522로 암기하시고, 과밀, 인천 포함은 5,500에 1,900, 광역시, 안산, 용인, 김포, 광주시는 3,800에 1,300, 그 밖은 3,000에 1,000만원이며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범위는 969-5437로 암기하시고 서울특별시는 9억 이하, 과밀, 인천 포함 부산광역시는 6억 9천 이하, 광역시, 세종, 파주, 화성, 안산, 용인, 김포, 광주시는 5억 4천 이하, 그 밖은 3억 7천 이하입니다. 강제경매는 친구에게 빌려준 돈으로 이해하시고 집행 권한을 말하며 인적경매이고 예견되지 않은 경매를 뜻하며 임의경매는 은행 담보대출로 이해하시고 담보권 실행경매로서 물적경매이고 예견된 경매를 뜻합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10%를, 항고보증금은 매각 대금의 10%라는 거 필히 기억하십시오. 차순위 매수신고는 최고 입찰보증금보다 높게 쓴 자를 차순위 매수신고자로 하며 경매 절차는 첫째로 경매 개시 결정을 하는데 여기서 최저 매각 가격을 결정하고 매각 물건의 명세서, 현황 조사서를 작성하고 배당 요구 종기를 공고하며 이 경우 7일 이내 반드시 배당 요구해야 합니다. 배당 요구해야 하는 자는 경매 개시 등기 후 가압류, 저당권, 가등기 권리자, 압류 안 한 국세나 지방세, 집행력 있는 채권자, 우선 변제권자, 최우선 변제권자, 배당받을 채권자가 낙찰받은 경우 등이 해당됩니다. 입찰 실시, 둘째로 입찰 실시는 방법은 기일 입찰, 기간 입찰, 호가경매 세 가지가 있으며 입찰 보증금은 앞서 살펴봤듯이 최저 매각 가격의 10%, 유찰이 되면 저감률 20% 또는 30%로 새 매각을 하게 되며 유찰 시에만 저감률을 적용한다는 거 기억하시고 새 매각의 종류로는 유찰이나 불허가, 경매기일 연기 신청 등이 있으며 입찰 참여 못하는 자는 재경매 포기한 낙찰자, 채무자, 여기서 가족은 가능하며 경매 관련 유죄 판결 후 2년 미경과자는 입찰 참여가 제한됩니다. 셋째, 경락 허가 시 응취증 미제출하면 불허가 되고 불허가 시 저감률 없이 새 매각해야 하며 넷째, 대금 납부는 기한 납부이며 기일 납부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고 대금 납부일이 소유권 취득일이라는 거 필히 기억하십시오. 대금 납부 안 하게 되면 저감률 없이 재매각하며 매각대금 완납 후 점유자가 인도 거부 시는 인도명령 가능하고 6개월 후 명도소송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배당, 등기. 여섯째, 인도명도. 인도명령은 대금 납부일로부터 6개월 이내 인도명령 신청해야 하며 허가일이 아니라는 거 주의하시고 일곱째, 권리분석은 말소 기준 권리, 즉 항상 소멸하는 것은 저당, 근저당, 압류, 가압류, 담보가등기 등이 있으며 항상 인수되는 권리는 유치권, 법정지상권, 분명유지권이 있으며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면 인수, 말소 기준 권리보다 뒤면 소멸, 앞 인수, 뒤 소멸로 암기하십시오.
매수 신청 대리는 대리만 등록하며 중개 업무와 대리 업무를 비교하면 중개 업무는 시군구청에 등록하며 시도지사 국장이 감독하고 결격 사유는 유죄로서 3년 적용하며 확인 설명서는 3년 보관하고 위반 시 업무정지 사유이며 신청에서 통지는 7일, 등록 취소 시 표시 제거 안하고 업무정지 시 출입문 표시 안하며 업무정지 기간은 6월 이내 2분의 1 범위에서 가중 경감할 수 있습니다. 대리 업무는 지방법원장에 등록하고 권리분석 알선 시에는 등록 안 해도 되며 법원 행정처장이 감독하고 결격사유는 유죄로서 2년 적용하며 확인설명서는 5년 보관하고 위반 시 상대적 등록 취소 사유이며 신청에서 통지는 14일, 등록 취소 시 표시 제거해야 하며 업무 정지 시에도 출입문에 표시해야 합니다. 업무 정지 기간은 1월에서 2년 이내이며 가중 경감 없고 업무 정지 사실을 사무소 출입문에 표시 의무해야 하며 실비는 30만원 범위 안에서 당사자 합의로 결정합니다. 대상물은 중개 대상물과 동일하며 금지행위는 이중으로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행위, 매수 신청인으로서 매수 신청하는 행위, 동일 부동산에 둘 이상의 대리인이 되는 행위, 사건 카드 또는 확인설명서 허위 기재, 필수 기재사항 누락행위 등이며 보수 지급 시기는 매각 확정 시, 즉 낙찰 시가 아니면 유의해야 하며 단 약정 없으면 매각 대금 지급 기한까지입니다. 수수료는 대법원 규칙으로 하되 감정가의 1%, 최저 매각 가격의 1.5%입니다. 할 수 있는 일은 입찰표 제출, 매수 신청 정보 제공, 차순위 매수 신고, 우선 매수 신고, 즉 공유 지분 임차인 등이며 할 수 없는 일은 항고제기, 잔금 납부, 인도명령, 명도소송, 매각기일 변경 신고 등입니다. 둘을 비교 구분하셔야 합니다. 매수 신청 대상물 확인 설명 의무는 대상물 표시, 권리관계, 제한사항, 경제적 가치, 매수인이 부담 및 인수해야 할 권리, 5년 보존 등이며 소공은 매수 신청 대리 신청 불가하며 개공은 등록 안 해도 권리분석 및 알선은 가능하고 매수 신청 대리 시 위임장과 대리인 등록증을 각 대리 행위마다 제출해야 하며 개공이 직접 출석하며 소공은 출석 안 하지만 거래 신고 시는 가능합니다. 법원 행정처장은 각종 사항을 다음 달 15일 내 협회 통지하며 지방법원장은 다음 달 10일까지 법원 행정처장에 통지하고 매수 신청 대리 공제사업 승인, 법원 행정처장 인정 시 간판에 법원의 휘장 사용 가능하며 휴업은 6월을 초과할 수 없으며 개시 의무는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증을 게시하며 자격증 게시가 아니라는 거 주의하시고요. 여기까지 중개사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